갑자기 비가 내려요. 물놀이를 할 수 있을까?
난 할 거야, 비가 내려.
아, 오늘
나도.
날씨가 비가 왔다가 안 왔다가 이러니까 이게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.
가자. 나는 무조건 논다. 나도.
우리 오늘 총 19명이야.
아니, 애기들이, 애기들이 도대체 몇 명인 거?
너무 힘들지 않을까?
라면도 한 박스 갖고 왔어, 지금.
아, 그래서 이게.
너구리 한 박스 갖고 온 거야. 거기 그때 우리 옛날에 갔던 그 평상 있고 수영장 있던 데 기억나?
응.
그런데요. 고기 꺼먹고 수영하고 고기 꺼먹고 수영하고.
응.
가봅시다 한번. 오즈키즈 워터파크 출발합니다.
지금? 왜 저래? 난 어차피
계속 저 얘기하고 있어. 자기는 어차피 놀 거래.
이렇게
혹시라도 못 놀게 할까봐 계속 어필 중이다, 지민이.
비가 이렇게 오는데 이 비를 맞고 수영을 하겠다고?
어.
그래?
난 그런 여자야.
그래 수영해봐라 어디 한번 이 머리가 아플 것이다 비 맞아가지고 그냥.
내 머리는 모자가 대신 아파요.
물을 너무 좋아해.
아니, 어차피 수영장도 물이고, 비도 물인지. 그냥 위에서 뭐 내리는 거지, 뭐.
어머, 우리는 왜 맨날 우중이야? 여행이 항상 우중이 껴있는 것 같은데? 일본에서도 비 왔었잖아.
맞아 비를 부르는 가족이지.
아빠가 비만이니까 비가 오는 거 아니야.
아하 그렇구나.
오, 아빠가 비만인데 비가 온다. 와.
그래서 비만 오는 거야.
어, 비만 온다.
어, 놀러 가면 비만 오는 거야.
어 해가 나나?
언니 뒤에 봐.
어,
해가 뜬다. 수영장에 가면. 나부터 해? 수영장에 가면 라면도 있고 이거 몰라?
수영 이거 아는 거잖아.
아 맞다!
이거잖아.
<laughs> 수영장에 가면 라면도 있고
수영장에 가면 라면도 있고 음식도 있고.
아 음식도 있고 하면 어떡해.
라면이 음식이잖아.
알겠어.
수영장에 가면 라면도 있고.
네! 아니 아
두 번째 탈락이라니.
아 진짜 있어.
뭐?
수영장 가면 라면도 있고 워터슬라이드 있고.
수영장에 가면 라면도 있고 워터슬라이드 있고 맛있는 거 있고
<laughs> 달라. 틀렸어.
아 엉망진창 수영장에 가면이었습니다.
아 수영.
와 5분 뒤 도착! 나 입장합시다.
즐거운 시간 되세요.
네가 맞나? 엄마 영수증 확인 좀 해볼게.
어? 와, 와, 들어봐봐.
어때?
재밌어.
물은 안 차가워?
어, 미지근해서 따뜻해.
미지근해?
어, 처음엔 작았는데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따뜻해졌어.
들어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이 시간이야.
재밌어?
아니 물안경 끼면 재밌을 것 같아.
꼼꼼히 발라.
아니 근데 진짜 까매지면 큰일 나.
아, 차가.
어, 피부가 하얀색이 된다.
뭐
귀여워.
뭐 먹을래?
그게 뭐야?
빵 맛있겠지.
안 먹을래.
웬열.
어? 살짝.
엄마, 씹어서.
눈알 뽑힐 것 같은데?
아 그래? 와 물이 진짜 깨끗하다. 오케이 지우 수영해서 엄마한테 와봐. 저기서 엄마한테 와봐. 안 되겠군. 수영을 배워야겠군.
애들은 놀고 있어?
너무 짜.
아, 너무 맛있어.
우리 지우 뭐해?
그림 그리려.
무슨 그림 그릴 거야?
눈.
눈?
나 이거 저번에 그렸어.
아,
이건 저번 저저저번에 그린 거.
어디 봐. 우와, 이거는 누구지?
엄마일 수도 있고 언니일 수도 있어.
이지민 물고문을 하거라. 네 죄를, 네 죄를 이제 알았냐? 네 죄를 이제 알겠니?
물놀이엔 라면이죠.
진짜 먹방으로 가서 매워요. 아.
먹방 하신다면서요.
짜파게티 먹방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
아, 짜파게티 끓여야 되는 거예요?
네. 아빠 매워 나 물 줘.
그만 좀 먹어라. 와, 빠르다.
짜파게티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왔어요. 맞나요? 짜파게티 먹방하러 왔어요.
그래요? 시연이도 이제 먹어. 다 식었어, 먹어. 설거지가 익숙한 남자랍니다.
모든 남자들은 다 설거지가 익숙하거든요? 무슨 그런 구시대적인 발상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죠?
그렇지 않습니다.
요즘 남자들은 다 하거든요?
아니거든요.
다 같이 하거든요? 와, 와, 와우.
저기요. 아, 왜요? 아, 뭐가 와요?
뭐 하냐고. 왜 거기서 기다리냐고 편하게 앉아서 기다리지.
기다린다고. 1등으로 들어가 볼 거라고, 가기 전에.
1등으로 <laughs> 들어가고 싶어?
어.
왜?
그냥.
1등이야? 오리떼 같대, 오리떼. 빠뜨려야지!
지민아, 오늘 재미있었어?
너무.
너무 재밌었어.
일곱 시간 동안.
지민이가 웬일로 안 지쳤어? 원래 쟤 한 세네 시간 놀다가 지쳐가지고 앉아있잖아.
어.
오늘은 안 그래.
오늘 내가 하얗게 불태웠다.
오늘은 뭐가 그렇게 재밌는 것도 없었거든? 물밖에?
지민이가 오랜만에 육아동호회에 온 거지?
응.
그래, 그랬구나.
체력을 길러서 왔지. 숙제 없나?
지민이는 숙제 많아?
어, 많아.
음, 집에 가서 잠들면 안 된다, 숙제해라.
아, 알았어. 네.
그리고 집에 갈 때 되니까 아주 맑게.
음.
근데 비는 안 왔어.
근데,
이거 얘기하다가 길을 잘못 들었다.
내,
저쪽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돌아가야 된다.
엄마, 나 돈가스는 언제 나와?
지금 튀기고 있어.
와, 너무 맛있어.
지민아, 당연히 들어가는 거야? 뭐 먹게? 고드름 먹는다며.
나 그냥 와사파 먹을래, 와사파.
지우야, 과자는 그만 먹어.
젤리.
아이스크림 먹어, 아이스크림.
이게 진짜
생각해요.
지민아 이걸로 계산. 와. 탕후루.
탕후루 얼만데?
제발 이거 들어. 냄새 너무 좋아. 아빠 근데 두 개에 4,500원이면 괜찮은 거야.
음. 아, 또 그래. 합리적인 또 계산을 하시네요.
왜냐면 왕가탕후루에서 한 개가 3,000원이야.
어, 이상해. 오빠 이거 이거 봐봐.
이게 4,500원이라고? 그냥 딸기, 냉동 딸기 아니야?
맞아.
어, 이빨 조심해. 딱딱해.
아.
씹지 마, 씹지 마. 이제 우리 집에 가서 쉬자 힘들다. 다들 고생했어. 마지막 인사 한번. 오늘 어땠어?
맛있었고요.
어.
꼭 아빠 머리 염색하기 브이로그로 또 만나게 돼.
그래요. 지훈 어땠어요, 오늘?
맛있었고 맛있었다. 빠빠이.
빠이빠이.